사실 분들은 지금 사세요.
음, 음,
노하우들이 다 있거든요. 미국에서 사시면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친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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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친한입니다.
음, 음,
지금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렌트 시세가 좋잖아요.
그렇죠.
올해만 해도 2% 후반대 이자가 지금 7% 가까이 넘어버렸기 때문에 실제 모기지 부담이 완전히 두 배로 늘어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음,
그런 상황에서 모기지를 얻어갖고 집을 사셔야 되는 분들은 분명히 불리한 입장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조금 관망을 하시고 지켜보셔야 되지만 실제 다운 페이를 많이 하시고 캐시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좋은 입장일 수밖에 없는 게 올해 5월까지도 5%에서 10% 웃돈을 주고 비딩 경쟁에서 이겨서 돈을 더 주고 사셨어야 되는 분들은 지금은 오히려 집을 깎아서 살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equity가 될 수가 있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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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관점은 집값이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 사면 아깝지 않느냐.
음, 음,
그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르는 일이거든요.
네,
공급이 분명히 딸리는 상황에서 이자가 올라가서 스탑이 된 거라 이자가 조정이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그리고 일단 렌트 수익성이 더 높아졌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투자를 하셔도 되고, 미디어에서 너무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주춤하시겠지 모르지만 제가 지금 한국에 있는 동안에도 제 집 리스팅에 끊임없이 showing을 하겠다는 에이전트들 리퀘스트가 많이 들어와요.
음,
옛날에 서프라임 터졌을 때는 showing 자체가 없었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은 showing이 늘어나고 있어요.
음,
사실 분들은 지금 사세요. 개인적인 결정에 의한 것이지 저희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결국은 본인들이 결정을 하셔야 되겠죠.
따라서, 음,
조지아 전체 인구가 1000만 중에 4%면은 40만 명인 거죠.
40만,
아시안 인구 40만 중에서 한국인이 15만 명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음,
인종차별에 대한 거는 마음의 준비를 조금 하고 오셔야 되고, 제가 미국 내에서 동양 여자로서 느낀 건 미국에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건 법과 총이구나.
음,
신변을 보호하려면 총도 어느 정도 쓸 줄 알아야 돼요.
음,
법을 좀 많이 아셔야 되고, 한국 분들은 고소 문화가 발달해 있지 않기 때문에 고소 같은 거 잘 안 하거든요, 법적으로.
그렇죠. 네,
하지만 우리가 억울한 일이 당했을 때는 고소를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도 하셔야 되고, 친한 변호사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고, 변호사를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셔야죠.
음, 네네.
미국 애들이 무시하잖아요. 그럼 우리도 고소하고 돈 없더라도 미국에서 법이라는 게 어느 정도 평등한 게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인터넷을 이용해서 부당한 게 있으면 알릴 수가 있는 세상이 됐기 때문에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미국에서 사시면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친한 변호사, 친한 의사, 친한 보험회사, 그리고 친한 부동산입니다.
음, 음,
여러분들이 친한 부동산이 있으면요, 렌트 수익도 좋은 집들, 노하우들이 다 있거든요.
음, 음,
노하우를 아무나한테나 공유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같이 일하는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잘 대우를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음,
내 애들을 봐주는 선생님들한테만 잘해주실 게 아니라 내 재산을 증식시켜주고 내 위험 부담 같은 것들을 위해서 좋은 어드바이스를 해주는 family realtor, Family insurance agent 그런 분들을 확보를 해놓으셔야 미국 생활이 좀 편해져요.
음, 음, 음,
한국 분들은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사업체부터 사요. 사업체부터 사서 사업이 잘 되면 그때 집을 사시거든요. 근데 중국 분들은 처음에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학군 좋은 데다가 집부터 사요. 애들이 아파트 렌트를 살면서 움직이고 애들이 정서적으로 안정되지 못하고 메뚜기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야 되는 그런 것들을 방지하면서 초등학교 들어갈 때부터 학군 좋은 데 집을 사서 고등학교 때까지 웬만하면 움직이질 않아요. 집값이 올라서 그걸 equity를 뽑아서 비즈니스에 활용도 하고 그러는데 한국 분들은 사업을 해서 성공하면 집을 사겠다.
아, 네네.
한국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죠.
아, 약간, 음,
집을 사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사업이 잘 돼야지 집을 살 수가 있는데 중국 분들 어느 정도 시드 머니 갖고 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있잖아요.
음, 음,
항상 중국 분들하고 한국 분들은 부동산 투자하는 것도 그렇고 구매하는 방식이 거꾸로 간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음,
한국 분들이 열심히 투기처럼 더 집값이 올라갈 만한 데에다가 가중화시켜서 막 사는 대신 막 올라갈 때 중국 분들은 오히려 더 빠져요.
네네네. 음, 음, 음.
좀 떨어지면 사고. 중국 분들의 패턴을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쫓아갈 필요가 있네요. 네.
있어요. 그래서 중국 분들 좀 안 사시잖아요? 좀 빠질 필요도 있는 것 같고, 물론 중국이라는 본토는 워낙 부동산 규제도 심하고 이러니까 거기를 빠져나오기 위해서 사시는 분들도 많은데, 미국 내에 있는 중국 분들, 미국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스마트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제가 중국 분들이라고 친한 분들이 많아요.
음,
그분들 투자하시는 거 보면서 제가 인사이트를 많이 얻거든요.
음, 음.
자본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외국인 프로그램을 해서 35% 정도 다운 페이를 하면 집을 살 수가 있으니까, 학군 좋다는 거는 기정사실화 돼 있잖아요. 학군 좋은 데 가셔서 둥지를 트세요. 사업체는 기정사실화 돼 있는 데가 없어요. 내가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나쁜 사업체일 수도 있고 원래 좋은 사업체인데 내가 가서 말아먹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한인타운에서 좀 잘 되는 비즈니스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한국 음식은 어딜 가서든 성공을 하실 수 있는 바탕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옛날보다는 훨씬 한국 문화에 대해서 friendly해졌고, 한국에서 퓨전 스타일로 나온 전 세계 여러 사람들한테 먹힐 수 있는 메뉴 같은 거를 개발을 해서 하면은 좋고, 와이파이 시설 잘 돼 있는 카페 해놓으면은 한국적인 미를 추구하는 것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미국 분들도 충분히 흡수를 할 수가 있죠.
네네. 네, 네네.
대신 문화적인 차이나 언어적인 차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현지 분들을 고용을 해서 미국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나서서 해야지 어느 정도 비즈니스가 set up 되기까지는 뒤에 숨는 게 좋으세요.
네. 음, 음,
대한민국에서는 최고로 잘 살아도 남들이 인정을 해줘도 계속 목말라. 다음 레벨이 또 보이니까.
네.
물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다음 레벨이 보여요.
음,
저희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 보니까 저 인생이 짧더라고요.
음,
내가 몸이 건강해서 부부가 열심히 일해서 최소한 6,000불, 7,000불이면은 모기지 내면서 자녀들 교육시키면서 세계에서 최고의 나라라는 미국에서 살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네네.
대한민국에서 몇십억 되는 아파트를 살아도 계속 목말라 있으니까 그런 갈증을 느끼시는 분들은 미국에 와서 한번 살아보시면 어떨까.
음, 음, 음,
물론 영어 공부는 하셔야지 삶의 질이 더 좋아지겠죠.
음,
미국 물을 먹고는 살지만 미국 생활을 영위하지는 못해. 미국 생활의 모든 것들을 누리고 사시려면은 영어를 공부하시고 문화를 더 빨리 습득하고, 그건 인터넷에서 다 돼요.
음,
어느 정도.
음, 음,
물론 그거를 얼마나 내가 활용을 하고 응용을 하고 써먹고 이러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대한민국 사람들 훌륭하거든요.
음,
우리는 정말 야생꽃처럼 들꽃처럼 대한민국이 얼마나 짓밟히는 역사를 가진 데서도 지금 이만큼 발전을 했기 때문에 삶의 목마름이 있으신 분들은 나이가 한 30대 초중반이다, try 해볼 만하시다고 생각이 돼요.
음, 음.